시작 10분 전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블파트너스입니다. 2018년도 시작과 동시에 벌써 5월 달을 마감을 하고 오늘부터 초여름에 들어서는 6월이네요. 여러분들 가정에 하절기 건강 주의하시고요. 또 즐겁고 행복한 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너무나 격변하는 시기에 좀 들어선 것 같아요. 남북 한 간의 이 종전선언, 평화적인 이러한 해결을 하기 위해서 미국과 북한, 그 다음에 주변국 여러 나라들이 서로 개입을 하려고 하는 이런 처지에 있어요. 근데 우리는 당사국인 정작 우리는 사실 그런 게 실감이 별로 안 느끼는 그런 입장이죠. 어쨌든 이번에 남북 회담을 비롯한 북한의 핵미사일 이쪽이 잘 해결이 돼서 우리나라의 영구적인 평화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간밤에 그 세계 글로벌 시장을 한번 돌아다 보니까요. 뉴욕이 또 철강을 들고 나왔어요. 미국에서 또 철강을 관세를 들고 나오기 때문에 아주 뭐 거의 한 보름에 한 번씩은 들고 나오는 것 같아요. 이 보름에 한 번씩 들고 나오는 철강 문제로 인해서 뉴욕 시장이 이제는 좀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유럽 쪽은 뭐 이탈리아를 비롯한 스페인의 그 불안 이런 걸로 인해서 좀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그 다음 또 신흥국 시장의 어려움 때문에 하여튼 증권을 하는 우리들은 상당히 아주 민감한 시기에 좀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특별히 아주 우리가 그동안 우리 먹거리에, 서민들 먹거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닭, 돼지, 이런 것의 사료를, 먹이를 만들어내는 현대 사료가 오늘 상장을 합니다. 이 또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 현대 사료가 남북 경협주라고 그래갖고 이런 것은 그냥 부흥을 받아서 일반 경쟁률이 1600대가 넘었어요. 1600대 1, 1600대 1. 근자에 보기 드문 경쟁률이죠. 오늘 여러분 장을 보니까 시작하자마자 오늘은 뭐 방송을 뭐 할 내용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 800만 주가 지금 사자가 몰려 있으니까요. 800만 주가 몰려 있습니다. 그래 오늘 무조건 이 주식은 무조건 상한가 가서 어떻든 공모주를 통해서 매수한 우리 회원들이나 여러분들 모두에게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은 무조건 100% 수익을 가져가는 날이네요. 또 이 상장과 장 오픈과 동시에 또 30%가 또 오를 것 같으니까 실질적으로 6,600원에 매수 받은 공모주가 뭐 한 주, 두 주 받았겠죠. 지금 뭐 1,600대 1이면은 거의 1,600만 원.
1200만 원 정도 내야, 1300만 원 내야 이제 한 주 정도 됐을 텐데, 어쨌든 우리가 그 공모를 통해서 받으신 분들은 상당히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기관 투자자 경쟁률도 800대가 넘었으니까, 900대가, 800대가 넘었으니까 요즘엔 IPO 주식이 상당히 각광을 받는 것 같아요. 그도 그럴 것이 우리 생활에, 우리 서민들 생활에 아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이 산란계 사료를 만드는 회사예요. 산란계. 또 이 회사가 적은 회사지만 상당히 그 생산 시스템이 현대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주문형 농장을 하시는 분들의 입맛에 맞는 사료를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이런 걸로 인해 갖고 상당히 또 호응을 받고 있고, 전체 산란 닭에 대한 사료, 여기 생산량의 거의 7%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한 115만 톤 정도를 이 회사에서 닭 사료, 산란 사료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닭이 알을 낳는 닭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알을 낳는 닭의 그 성장에 따라서 적절한 영양소를 공급을 하고 아미노산을 비롯한 단백질을 공급해 줌으로써 생산된 알의 달걀을 우리가 먹을 때 우리한테 몸에 좋게끔 이렇게 만든 거라 그러니까 상당히 뭐 과학의 발전은 사실 이 식품 쪽에서도 상당히 된 것 같아요. 오늘 이 회사가 100억 원의 그 공모를 통해서 들어오는 돈이 100억인데 이 100억을 하기 위해서 공모주가 청약 증거금이 1조 7천억이 몰렸습니다. 1조 7천억. 시중의 자금 사정이 좋고, 오늘 또 특별히 또 이슈가 되는 것은 미국이 금리 인상을 했는데 하는 것이 좋다고 그러지만 금리 인상을 안 할 수도 있다는 또 뉴스가 나왔잖아요.
장 시작 5분 전입니다.
이로 인해서 이제는 뭐 오늘 장이 우리가 어떻게 적응될지 모르지만 지금 현재 예상 지수는 마이너스 7포인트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8시 반서부터 9시까지 좀 매수 매도를 잡아서 매수 매도 가지고 이걸 이제 시초가를 만드는 거잖아요. 근데 1200만 주가 돌파했으니까 오늘 그냥 방송하시는 분들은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된 이 현대사료의 이 아주 급성하는 이렇게 아주 즐거운 파티를 구경하는 것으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사신 분들은 상당히 좋고요. 오늘은 아마 사지를 못할 것입니다. 한 이틀간은 상한가 행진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단지 우려되는 것은 현대사료가 이제는 그 가축 이 사료잖아요. 뭐 닭만, 닭의 산란계의 사료만 만드는 것이 아니고 양돈, 그 다음에 뭐 축산, 거기다가 이제는 그 바이오까지 이제 진출을 한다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는 지켜봐야겠지만, 기존에 상장되어 있는 사료 회사들 있죠. 뭐 선진이라든지 팝스코아, 그 다음에 고려산업, 팝스트로 이런 회사들이 주가가 그렇게 각광을 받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제 이 주가들도 앞으로는 상당히 영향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차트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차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트가 사실상 그 가격대가 그렇게 높지를 않기 때문에 이 사료에 대한 거는 그만큼 뭐 소외되어 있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 이번에 이제 북한이 만약에 저 문을 열게 되면 남북한 간에 이렇게 효과가 좋은 효과가 나오게 되면 뭐 어떻게 했습니까? 제일 북한이 우리 제일 중요한 게 아마 먹거리 아니겠습니까? 먹거리. 그 중에서도 저렴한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게 닭이잖아요. 닭, 돼지. 이런 걸로 인해서 아마 남북 협력주로서는 제일 먼저 각광을 받지 않겠느냐. 지금 남북 경협주 중에서 현대건설, 그 다음에 현대 엘리베이터, 뭐 대리, 뭐 산업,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여러 종류의 회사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시간이 좀 걸리는 산업이잖아요. 무슨 뭐 철도 산업 이런 것도 다 그렇지만 시급한 게 아마 닭 이 사료 이쪽에 먹거리가 제일 같이 각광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꼭 지켜보시고, 현대 사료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여기 제가 이제 화면에 지금 상장되어 있는 사료 회사들을 이렇게 열거해 놨는데, 이런 회사들도 관심을 가질 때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오늘 이 회사가 오늘 그 상장하는 것은 1983년에 이 회사가 설립을 했어요. 설립을 했으니까 상당히 오래됐죠. 그러니까 작년 매출이 보니까 871억. 그러니까 재작년에 비해서는 좀 매출이 한 30% 정도 떨어졌는데, 올해 들어서 남북 경협 이걸로 인해서 상당히 각광을 받을 것으로 같습니다. 영업이익이나 순이익 같은 거는 뭐 그저께 뭐 저거 될 게 아니고, 대주주 물량이 상당히 많아요. 대주주 물량이 49.59%. 이번에 발행되는 신주가, 이번에 신주가 152만 주 정도, 152만 6천 주 중에 일반 청약자들에게 배정된 게 30만 주입니다. 그러니까 70%는 신주 중에 70%는 기관 투자자들한테 준다고 그랬잖아요. 기관 투자자들 주면 그 결국 수요 예측에서 확장과 확장과 형성되는 과정에서 다 경쟁률을 해서 기관들이 논아갖고, 나머지 이제는 기업의 이제는 그 직장인들,
장 시작 1분 전입니다.
우리 사주한테 이제는 뭐 5%에서 10%를 배정을 하고, 나머지 30만 주 정도가 이번에 나왔는데, 이게 경쟁률이 1600대 1, 1690대 1이에요. 그러니 뭐 오늘 지금 화면을 보십시오. 3,500만 주가 몰렸어요. 3,500만 주. 전체 물량이 600만 주거든요. 오늘 상장된 주식수가 610만 주인데 그 중에 50%가 사장님이 갖고 계시니까 대표이사가 아니고 최대 지주가 50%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뭐 대표이사를 비롯한 대주주들이 좀 갖고 있는다고 치면 200만 주에서 250만 주 정도가 장에 나올 텐데, 그 중에 벌써 지금 사자가 4,400만 주, 4,500만 주가 들어와 있으니까 오늘 장은 오늘 증권방송은 그냥 구경하는 걸로 이렇게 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든 즐거운 일이죠.
정규장이 시작됐습니다.
코스닥에 상장되는 주식이 이렇게 좋은 효과를 갖는다는 것은 상당히 주식을 하는 우리로서는 상당히 즐겁고 반가운 일입니다. 자, 바로 그냥 상한가로 직행했네요. 13,200원 시초가 13,200원입니다. 그 다음에 바로 17,150원까지 30% 바로 올라서 지금 현재 17,150원에 300만 주. 그럼 거래된 물량이 거래도 많이 됐습니다. 아니, 거래가 너무 안 됐네요. 12,000주뿐이 거래가 안 됐어. 시초가에 12,000주만 거래됐고 그 4천만 주 물량이 싹 없어져 버렸네. 어쨌든 이 회사는 하여튼 사장님을 비롯한 임직원 모두에게 축하 메시지를 보냅니다. 자, 이 회사의 재무구조를 한번 보죠. 재무구조를 한번 보면, 지금 현재 화면을 참고하세요. 보면 이 회사는 작년에보다 재작년에가 더 실적이 좋았고, 그 다음 지금 작년 12월 달에 청구를 했으니까 재작년도 매출을 가지고 이 PER를 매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가 수익률이 한 7배 정도 되고, PER가 지금 5배 정도 나오거든요. 일반 오늘 지금 여기에 수록되어 있는 기존의 사료 회사들이 한 11%, 11%면 11배 정도면 그것도 양호한 거 아니에요? 양호한 건데 이 회사는 5배. 그러니까 뭐 앞으로 가능성은 있다. 네, 특별히 이번에 이제 공교롭게도 현대 사료가 운이 있는 게 남북한 경협주로 부각이 되면서 아주 상당한 각광을 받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즐거운 마음으로 지켜보시고요. 오늘은 그냥 이 종목은 그냥 길게만 쳐다보시는 걸로만 <laughs> 족해야 될 것 같아요. 주관사가 지금 신한금융인데 모처럼 신한금융투자가 모처럼 상장을 주관사가 됐고요. 청약증거금 중에 이제는 100억인데 이제 공모 예정 금액이 공모가로 들어온 금이 100억인데 그 중에 이분들이 이걸 뭘 하겠냐 그러면 양계가 그러니까 닭에 비해서 수익성이 높은 돼지 돼지 농가에 투자할 계획이라고 그래요. 돼지 농장의 사료를 비롯한 여러 가지 제반 시설을 투자를 하겠다. 완전 이렇게 나온 거죠. 그리고 또 특히 배합사료과부터 동물의약품 쪽에 진출을 하겠다고 그랬으니까 100억 갖고 글쎄요. 뭐 어쨌든 이 회사 사장님의 문철명 사장님의 포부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100억으로 어떤 이러한 사업을 경쟁력을 뛰어들어서 세계 글로벌 시장의 가축 사료 시장이라 그 다음에 동물의약품 사업에 동참을 하겠다 보니까 어떤 우리는 우리나라 회사니까 우리나라의 코스닥에 들어왔잖아요. 이제는 우리랑 지난번에도 늘 말씀드리지만 항상 우리랑 동고동락할 주식, 이 주식으로 인해서 우리가 가정이 풍요로울 수도 있고 또 가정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회사를 통해서 하여튼 오늘 즐거움을 맛보시길 바라고요. 오늘 코스피는 그래도 올라가고 있네요. 코스피는 지금 반전을 되고 있으니까 미국장이 지금 미국 철강 관세 부과, 이게 좀 아시아 신흥국이나 중국이나 우리나라도 공이 마찬가지지만 너무 식상한 거예요. 너무 맨날 들으니까. 그래도 어쨌든 중국이 MSCI의 그 A주에 지금 한 230개 정도가 앞으로 2020년까지 편입이 된다 그러는데 올해 지금 편입되는 게 0.7%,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우리가 우리 시장에 단기적으로 한 12조 원이 외국 자본이 나갈 가능성이 있다. 실질적으로 말하면, 전체적으로 말하면 그 물량이 230개 종목이 MSCI A주 합병이 되면, 들어가게 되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1,400조 정도가 영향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 중국 다음에 신흥국 시장으로 제일 부각되는 게 우리나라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도 외국 자본이 빠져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6월달, 이번 달이에요. 이번 달 MSCI 그 신흥국 시장 거기에 이제 편입이 되니까 A주에, 그러니까 우리는 증권을 하는 우리들은 아주 신경을 많이 곤두세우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저기 시장이 이번에 이제 12일 날 남북 관계 북미 회담이 잘 이루어지면 그때서부터 이제 아마 조금은 우리가 이제 호황기를 누릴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고는 이게 삐그러지면은 그동안 남북 경협주 뭐 며칠 만에 뭐 거의 100%까지 올랐던 주식들도 거의 지금 한 5, 60% 빠졌으니까 그런 걸 감안을 하셔서 거래를 하시고요. 그 거래를 통해서 여러분들 가정이 풍요로워져야 되는데 그게 그렇지 못하면 너무 힘든 가정이 되고 가정에 어려움이 생기게 돼요. 물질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실질적으로 이 계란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그렇게 신경을 못 쓰잖아요. 근데 여기에 보니까 이 회사가 상당히 과학적으로 큰 회사는 아니더라고요. 우리나라 전체 사료 시장 중에 한 7% 정도를 차지하는 회사인데 생산시설을 첨단으로 만들어 놨다는 얘기죠. 첨단으로 만들어 놓았으니까, 그리고 사료를 하는 농장주들한테 입맛에 맞는 사료를 공급을 하니까 이 회사가 상당히 앞으로는 각광을 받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오늘 사료주가 전부 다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보십시오. 올라가고 있는 걸 보니까 상당히 이거 뭐 오늘 상한가로 딱 끝나버리니까 <laughs> 그냥 140%, 100%, 그 다음에 30%가 올랐으니까 실질적으로는 그 확장가에 거의 한 1.5배 정도가 오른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걸로 인해서 지금 장 손바꿈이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지금 20만 주뿐이 거래가 안 됐으니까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는 사람은 별로 없다. 그렇지만 이 회사는 우리가 지켜봐야 된다. 앞으로도 그래야지 이제 혹시 우리가 남북이 영구 평화적으로 가는 종전선언을 하고 평화가 되면 그때는 아마 상당히 좋은 주식에 속할 거니까 우리 투자자들은 아주 매의 눈으로, 항상 늘 얘기하지만 매의 눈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오늘은 그러면은 이 주식은 그냥 내비두시고, 자 보십시오. 이제 신주들을, 그동안의 신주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2018년도에 들어와서 상장된 주식 중에 지금 오늘까지 한 13개 정도가 이제 상장을 했는데 거의 다 카페24, 거의 저기 보십시오. 차트를 보시면, 자, 카페24 보세요. 카페24 보시면 이렇게 상당히 좋습니다. 카페24, 그 다음에 제약주, 이 제약바이오만 좀 이렇게 돼 있고, 동구바이오, 또 좀 바이오 쪽은 지금 조정을 받고 있으니까요. 제노레이가 첫날 그렇게 좋았잖아요. 첫날. 이거 보세요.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주식이 떨어질 거라고 조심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제노레이는 지금은 좀 매수 타임이라고 봐도 상관이 없어요. 제노레이는 매수 타임으로 보시면 되고, 세종메디칼은 좀 더 밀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세종메디칼은 조금 더 밀려요. 처음에 첫날하고 둘째 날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했지만 세종메디칼은 좀 더 기다리셨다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 19,000원대 오면 매수 적기로 보시고, 제노레이는 30,000원대라고 그랬잖아요. 30,000원. 지금이 매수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알아서 판단을 하시고, 될 수 있으면 뭐 잘 하셔서 벌면 좋죠. 수익을 많이 냈으면 좋고, 지금 현재 제노레이는 적정 주가수다. 그 다음에 이제 현대사료는 이것도 한 2, 3일 동안은 아마 달려갈 것 같습니다. 2, 3일 동안 달려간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한테 차지가 오면 그때 움직이기로 하고요.
오늘은 10분까지 방송을 하고요. 오늘은 뭐 밴드를 통해서 알려드릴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 가격으로 아마 저녁까지 꾸준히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6월이니까 6월서부터 이제 날이 더워지고 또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이제는 계절이 아열대성에 들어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움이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요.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투자는 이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는 뭐 급여 타갖고 생활을 한다, 애들 키우고 하는 건 좀 어렵고 같고, 물론 이제 많이 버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그냥 서민들 입장에서는 이러한 테크닉을 배워두는 게 좋고, 더블 파트너스는 이러한 데서 이제는 여러분들 그 틈새 시장을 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 교육을 통해서 상장 IPO에 여러 다양한 분야를 저희들이 제공을 하고 있고, 또 상장 방송까지 교육용으로 시작한 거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시장에 접근하기 좋게끔 만들기 위해서 만든 거니까 여러분들 잘 보셔서 더블 파트너스 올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가정에 풍요가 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저희들도 많이 노력을 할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